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글로벌 토너먼트 떴는데 현재 아주 깔끔하게 십일 승 영 패로 파킹 완료해놓은 상태고, 어떤 덱으로 올렸냐면은 바로 요 덱으로 올리진 않았고 라바 썼어요. 제가 어제 소개했던 라바 덱, 아 그거 개꿀이에요. 하지만 지금부터 매칭은 좀 빡세기 때문에 진지하게 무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베드까지 버프가 됐기 때문에 오늘 목표 아주 소박하게 십오 승 영 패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무덤이 다 죽긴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무덤 쓰는 사람이 없어요. 요즘 무덤을 쓰려면은 그 독무덤 말고 빙결 무덤 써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독무덤으로는 데미지도 못 넣어. 야, 근데 잠깐만, 나 이거 타워 뭐냐 이거? 나 왜 로얄 셰프 타워냐 이거? 아 잠시만, 야 이거 타워 잘못 들고 왔다. 푸사 타워 들어야 되는데. 야 뭐냐 얘? 어 불안하다. 너 갑자기 막 플라잉 머신 같은 거 뛰는 거 아니지? 어, 이 친구 굉장히 검소하게 플레이하네. 황희정승이야? 아니 로얄 훈련병 그냥 갖다 버린다고 이렇게? 자, 무덤 한번 세게 들어갈게요. 왼쪽 그냥 좀 맞아주고. 어 잠깐만, 야 이거 막긴 막아야 되는데. 야 이거, 야 무덤 뭐냐 이거? 아, 어! 아 판단 미스. 아니 야 무덤 계약하네 진짜. 야 그래도 배드 무덤 들어갔는데. 아니 와, 통나무 대가리 틀어주는 센스 보소. 야 그래도 나 왼쪽에 세게 들어갔는데 구코로 들어갔는데 이게 뭐냐 이게. 아 야 망했다 이거. 잠깐만, 야 오른쪽 타워 체력 너무 너무 아작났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 야 큰일났다. 아 야 이거 아닌데. 야 나 뭐하냐, 나 뭐하냐. 아, 아 당황했어. <laughs> 야, 야 토네이도. 아 내 눈. 아 잠깐만, 굉장히 민망한데. 야 괜찮아, 어차피 오른쪽은 날아갔다고 봐야 돼. 야 여기 오른쪽에다가 오코를 또 빼준다고? 야 이거는 기회일 수가 있어. 지금 여기서 빙결 무덤 들어가면은, 야 근데 다고가 있잖아. 다고 나오면은 빙결 쓸게요. 자 나왔다. 얼음! 얼음! 어? 야야, 오 야야 잠깐만. 어, 저, 나, 나, 나 타워 날라간다. 야야, 야 빨리 끊어야 돼. 스킬 쓰지 마. 스킬 쓰지 마. 스킬 쓰기 전에 잘라버리기. 그렇지. 야 됐어. 야 이러면은 승부 원점 돼버렸죠. 오 야 잠깐만. 야 이거 살리고 싶은데? 이거 살리고 싶은데? 살려서 가자. 한 번 더. 그렇지. 해병. 야 화살 뺐고. 야 빙결대기, 빙결대기. 다고 나오면은 얼음! 난 이 게임을 해봤다구요. 그렇지. <laughs> 됐어 됐어. 야 한 번만 더 들어가면 된다. 야 이번엔 실수 안 한다. 실수 안 한다. 그렇지. 자 다시 한번 얼음 들어간다. 모두들 움직이지 마. 야 이거 들어가고 싶은데. 와 야 침착하게 가자. 이거 한 번만 봐준다. 한 번 쉰다. 자 일단 볼러로 수비하고.
아, 잠깐만. 야, 이거 저쪽으로 오면은 어, 다고를 이렇게 뺀다고? 너 또 얼음 한번 맞을 준비 됐냐? 야, 들어간다. 기사 놓고. 야, 이거 맞을게요. 얼음! 그렇지. 나는 이 게임을 해봤어, 임마. 나가! 나가 있어. 야, 잠깐만. 제발 끝내야 돼, 끝내야 돼. 한 대! 한 대만 더. 오케이. 체력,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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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펠로 마무리 가능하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봐, 이 자식아. 야, 야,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있어. 자, 십이 승 이 패. 아, 이거 계속 지네, 갑자기. 아, 한 번 지니까 지금 이 패 연달아 하고 있어서, 야, 이번에 좀 집중해서 갈게요. 어, 이거 얼음으로 안 되겠는데? 어, 뭐야. 아, 선패 진짜. 야, 이거 설마 감전 쓰나? 아, 이거 감전까지 쓰네. 야, 이러면 기사 나야 돼. 야, 잠깐만, 나 화나서 안 되겠어. 화나서 들어가야겠어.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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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객 뭐야. 잠깐만. 아, 이머전시 삐뽀삐뽀. 야, 잠깐만. 아, 이거 막아야 되는데. 야, 저 십이 렙짜리 고블린 저거. 아, 진짜. 야, 저놈 때문에. 아, 잠깐만. 야, 큰일났다. 야, 천천히 갈게요. 야, 뭐야. 마법사까지 있어? 야, 근데 마법사 빼준 건 너무 thank you인데. 아, 잠깐만. 야, 이거는 관통 데미지로. 아, 어? 아, 뭐야, 이 자식. 아니, 감전 뭐 이리 적극적으로 쓰냐? 야, 잠깐만. 이거 지금 일단 마법사 순환 한번 돌려서 진화카드 이제 나올 거거든? 아, 좋지가 않다. 지금 엘릭서도 내가 밀리고 있어가지고. 야, 이거 프린스가 이거 왜 나오는 거지? 이거 왜 프린스 왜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아, 잠깐만. 야, 오히려 좋아. 상대방 할 거 없어서 내전탑 그냥 수비로 쓴 거 기회다. 자, 이거 고갱 나올 거기 때문에, 야, 고갱 뻔하지. 토네이도로. 아, 저렇게 뒤에서 나오는 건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자, 천천히 갈게요. 야, 저 마법사가 까다롭거든. 저거를 어떻게 잡지? 야, 이거 관통 데미지로 잡아야 되는데. 야, 그래도 그렇지. 각도 잘 맞췄죠? 야, 이거 들어가야 된다. 이거 지금 이제 두 배 타이밍이기 때문에 진화기사 믿고 들어간다. 빙결대기. 얼음! 그렇지, 됐어. 야야야야야야, 움직이지 마. 그렇지, 뚫었죠. 됐어. 날라갔어. 됐어. 야야야, 수비, 공수비 들어간다.
자, 그 뭐 댓글에 궁수비가 궁극의 수비냐 누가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여러분들 궁수비는 궁극의 수비의 줄임말이 아니에요. 어, 잠깐만, 이거 수비 일단 하고. 궁수비는 뭐냐면은, 나 반대 뛰냐? 어, 잠깐만. 어, 뭐야, 얘 번개도 있었어? 야, 일단 이거 맞고 이거 막아. 오케이, 시간차 공격 좋았다. 자, 궁수비가 뭐냐면 다음 판에 설명할게요. 아이, 잠깐만. 얼음! 어, <laughs> 나가 이 자식아. 자, 십삼 승 이 패. 자, 두 번 더 이기면 되거든요. 야, 자, 그 뭐냐, 궁수비가 뭐의 줄임말이냐? 그 장기 용어인데, 어, 잠깐만, 이거 뭐야. 그 장기에서 왕을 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왕을 수비한다 이런 말을 할 때 이제 궁수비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princess 타워나 이제 킹 타워를 이제 궁이라고 보고 궁수비 들어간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아, 너무 티엠아이였나? 아, 잠깐만, 야, 나 망했는데 이거 지금? 아, 선패 꼬여가지고, 야, 이거 뭐냐. 야, 잠깐만, 이거, 야, 이거 바톤까지? 야, 일로 와야 된다. 일로 와. 아, 토네이도 쓰면 안 됐는데. 야, 잠깐만, 이거 지금 굉장히 이머전시한 상황인 게 뭐냐면은 페카랑 일드 지금 진화카드 두 개 싹 다 돌렸거든, 이 친구? 야무지게 돌렸어, 너. 아, 지금 엘릭서도 이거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 지금 저 일드를 내가 잡을 게 없네. 큰일났다. 야, 이거 어떡하냐. 지금 토네이도까지 있어가지고, 야, 이거는 페카 나오면은 그냥 반대 뛸게요. 야, 바로 뛰어. 어쩔 수 없어. 지금 이, 이거 막을 수가 없거든, 내가 볼 때. 저 페카 뒤에 일드 붙여서 오면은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 타워 날리고 무조건 날려야 되는데, 아니, 야, 무덤 진짜 이게 맞냐? 아니, 아, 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빙결 쓰고 인드로 빠르게 일드부터 못 녹이나? 이거 안 되니? 아, 안 되는구나. 미안하다, 야. <laughs> 야, 아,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닌데, 이게. 야, 알았어, 알았어. 아, 미안해. 어, 여기까지만 하자. 우리 휴, 타임. 아, 뭐야, 벌룬도 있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까지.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어? 얼음? 얼음! 어, 살았다. 와, 다행이다. 휴, 야, 팩한테 한 대 맞을 뻔했다.
잠깐만, 근데 이거 도대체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지? 야, 이거 들어가야 돼. 시간이 없다. 야, 페카, 아페카. 와, 잠깐만, 페카 안 나왔어? 아, 이러면은 싹 다 녹는데? 야, 날려야 돼. 여기서 날려야 된다. 무조건 날려야 되는데? 베드 보여줘. 스플래시. 그렇지. 한 대. 두 대. 빙결 써야 되나? 아, 잠깐만. 야, 이거 에바야. 야, 십팔 초 남았는데? 야, 야, 이거, 이거 그냥 생무덤 들어가야 된다. 무덤 빙결로 그냥 승부 봐야 돼. 어? 야, 잠깐만. 빙결 안 써도 돼. 빙결 안 써도 돼. 야, 이거 막으면 된다. 막으면 된다. 일로 와. 싹 다 모아주고. 아! 얼음! <laughs> 야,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아, 아유, 니 똥 굵다, 이씨. 자, 십삼 승 삼 패. 괜찮아. 두 판, 어, 두 판 이기면 돼요. 자, 여러분들 왜 무덤을 안 쓰는지 이제 좀 아시겠어요? 뭔가 너무 막기가 <laughs> 쉬워졌어. 왜 이렇게 막기가 쉬워졌지? 기분 탓인가? 아니, 내 무덤만 약한가?
Just sharpening my knife.
애들이 왜 이렇게 잘 막아? 아, 무덤은 근데 좀 버프 받아야 돼 진짜. 이거 하다못해 진화카드라도 만들어줘야지 뭐 써먹지. 이대로 가다간 답이 없습니다. 야, 이거, 야, 나 이거 계속 고통받겠다. 지금 덱 보니까, 야, 이거 사이즈가 지금 계속 고통받을 사이즈인데. 감전 나오나? 야, 이거 상대방 짤짤이라서 이거 궁수비만 하다가 게임 끝나겠는데? 야, 큰일났다. 이게 지금, 아, 짜증나. 야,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일단 두 배 타이밍 때까지 궁수비 들어가야 되는데, 야, 이거 내가 수비할 수 있을까? 두 배 타이밍 돼서도 계속 고통받을 것 같은데. 야, 이거 토네이도로 땡겨주면서, 오케이. 수비는 나쁘지 않아. 야, 아직도 일 분 사십사 초. 아직도 사십 초나 남았어? 시간 더럽게 안 가네. 빨리 두 배가 돼야 이게 무덤 각이 나오는데, 무덤 못 쓸 수도 있어요 이번 판에. 아, 잠깐만. 야, 이거는, 와, 이거 해골병사로 막아야 돼. 와, 이거 아픈데? 아프다. 어? 야, 이거 봐. 내가 말했잖아. 고통받는다고. 아, 맞아줄게요. 어, 너무 아픈데? 야, 이게 뭐냐 이게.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It's Duchess to you.
아, 잠시만. 지금 박쥐도 있어서 이거 빙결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긴 해야 되거든?
조심, 반대 뛰는 거 조심. 야, 요거는 그냥 맞을게요. 쿨하게 맞아주고. 야, 오른쪽으로 노선 변경한 거 보소. 야, 이번에 한번 들어간다. 나도, 나도 들어간다. 들어가고. 자자. 얼음! 좋았어. 야, 야, 얼음은 좋았는데 데미지 들어가냐? 야, 이게 뭐냐, 이게. 회심의 일격이었는데. 손으로 땡겨. 아, 잠깐만. 야, 이거, 이건 막아줘야 돼. 야, 막아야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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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잠깐만. 야. 어, 관통 데미지 하려고? 야. 들어가. 빙결. 빙결 대기. 고객 나오면은, 고객, 고객 안 나오나? 야, 그럼 그냥 써. 아. 야, 해골병사로. 야, 그래도? 야, 그래도 왼쪽에 꽤 많이 들어갔다? 그렇지. 좋았어. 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들어가, 들어가. 야, 이거 그냥, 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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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야, 들어가. 야, 여기서 끝내야 된다. 무조건 끝내야 된다. 야, 빙결대기. 고객 나온다. 고객 나온다. 빙결 얼음! 그렇지. 한 대만 더. 나가. 야, 그래도 십사 승까지 왔어요. 자, 마지막 십오 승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자. 깔끔하게 십오 승으로. 고맙다. 고마워요. 고, 고마워요. 야, 잠깐만. 아니, 야, 이 친구는 십오 승 이미 달성해가지고 져주는 건가? 아, 아, 이런 천사를 받나. 잠깐만. 이거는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아니, 이러면 오늘 미션도 아주 이지하게 컴플리트. 하지만 이렇게 끝내면 너무 아쉽기 때문에 한 판 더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표 대폭 조정해서 십육 승으로 변경. <laughs> 자, 십육 승. 자, 요거는 이제 집중해야지. 나오나? 어, 야, 잠깐만. 야, 야, 볼러. 아, 볼러 실수했다. 야, 한 칸 옆에 놨어야 되는데. 아, 야, 이거 살짝 옆에 놔가지고 스트라이크 쳐야 되는데, 야, 이거 너무 아픈데? 아, 이거 무덤 나와야 되는데. 야, 이 타이밍에, 아, 무덤 들어가야 되는데 선패 무덤이 안 잡히냐. 이런, 하늘도 나를 버렸나? 잠깐만. 아, 좋지가 않은데? 야, 엘릭서 이득 방금 많이 봤는데 혜택 일도 못 받았네. 아, 들어가자. 조금 늦은 무덤이긴 하지만, 자, 스킬 쓰면은 빙결 쓸게요. 스킬 쓰면? 스킬 쓰면 안 써? 안 써? 그럼 내가 써, 내가 써. 얼음! 그렇지. 야야야야야, 잘라야 된다. 잘라야 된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오케이, 됐어. 야, 이러면 개이득이지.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돼지 뛰고 싶잖아. 아니야? 알았어. 한 번 참네, 이 자식.
어, 뛰고 싶을 텐데. 뛰고 싶지 않아? 알았어, 한 번만 봐준다. 야, 해골병사 놓고 다시 뛰고 싶을 텐데. 뛰, 어, 알았어. 다시 기사 놓고 뛰고 싶을 텐데. 어, 아니야? 야, 이 친구 참을성 하나는 끝내주네? 아처퀸 하나 믿고 순환 돌리는 건데, 야, 네가 안 들어가면 내가 들어간다. 자, 빙결이랑 같이 들어간다. 자, 얼음. 아, 잠깐만. 어, 지진 뭐냐? 왜 이렇게 무덤 왜 이렇게 잘 막냐? 야, 아니 모든 카드가 무덤 카운터네. 모든 카드가 무덤 카운터야 진짜. 어, 잠깐만. 자, 이렇게 살짝 비켜놔야 스트라이크. 킹타워 열어줄게요. 스트라이크. 어, 잠깐만. 아픈데? 괜찮아. 요 정도 피해량 시나리오 안에 있던 데미지야. 괜찮아. 야, 아처퀸 안 나오냐? 어, 아처퀸이 나와야지. 아, 이러면 왼쪽 뛰었을 텐데. 아, 잠깐만. 야, 이거는 오른쪽은 해골병사로 막고, 아, 안되겠다. 어, 볼러로 막아야 돼. 자, 이거 왼쪽 들어가야 돼. 왼쪽 들어가야 돼. 나 들어가야 돼. 야, 야, 빙결 잘 써야 된다. 빙결. 얼음! 야, 야, 들어간다. 데미지 들어간다. 어, 잠깐만. 야, 이거, 야, 이거 들어가. 이거 들어가. 오른쪽 들어가자. 노선 변경. 자, 야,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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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그렇지. 해골병사. 그렇지. 붙어. 아, 잠깐만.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돼지 들어와. 들어와, 이 자식아. 아, 이거 잘못 났다. 토네이도 써야 돼. 그렇지. 됐어. 깔끔하게 막았어. 스킬 쓰나? 야, 스킬 안 써? 공격으로 쓰려고 스킬 안 빼는 거 보소? 그러면은 공격으로 스킬 쓰게 해야지. 야, 야, 야. 야, 왼쪽 들어가. 야, 그렇지. 상대방 뭐하냐. 아, 버려. 아니, 아니, 지켜, 지켜, 지켜. 지키고 빙결? 아, 야, 참. 아니, 무덤 왜 이렇게 약하냐 진짜. 아니, 야, 이게 말이 되냐. 무덤이 이 데미지 일도 안 들어가네 진짜. 쓸모 일도 없는 카드. 아, 이거 순환 돌려서. 야, 들어가. 어, 버려. 진짜 버려. 진짜 버려. 진짜 버려. 야, 빙결대기, 빙결대기. 그냥 써야 돼. 야, 이거 지켜, 지켜. 지켜야 돼. 잠깐만, 지켜야 돼. 알았어, 알았어. 지키고. 야, 야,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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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그렇지. 끝났죠. 어, 진짜.